오월 봄바다로 돌아온 정체불명의 사나이가 있었으니 바다에는 굳세하다 사랑에는 약한 그대 이름은 마따라스. 와, 그리웠다. 정든 바다여, 내가 돌아왔다.
아, 바람이 오늘 많이 부는구만. 하하, 이 바람에 오늘 어디 가서 낚시를 한단 말이야. 완전히 틀렸구만, 틀렸어.
어머, 이게 누구예요? 탈주인은 다름 아닌 김탁씨? 낚시 버라이어티의 새바람을 몰고 온 예능 쉰둥이 아예 논당이네요. 한국 낚시계 만능 엔터테이너, 묵은지 같은 매력으로 낚시에 절친되어 주셨던 김탁씨 아닌가요? 어디 갔다 이제 오셨어요?
에, 어이, 잘 놀았다. 남의 배 가지고 남의 배 탔다고 쫓아오네. 아이고 참나. 시청자 여러분, 사실은 제 배가 아니고 누구나 이런 요트를 타고 망망대해를 달리는 꿈을 가졌음 있잖아요. 저도 그랬어요. 그런데 남의 배 탔다고 또 무슨 일인가 하고 쫓아오네. 이제부터 정신 차리고 진짜 낚싯배 타러 갑니다. 저 갑니다, 낚싯배. 어, 팔자야. 음. 유쾌한 오보보 보트낚시 유보트. 안녕하세요, 김탁입니다. 모처럼 만에 인사를 드리려니 좀 쑥스럽습니다. 나날이 발전하는 선상낚시, 선상낚시의 모든 것을 담아가지고 여러분들에게 고스란히 전달해드리는 유보트. 테크닉, 정보, 에티켓, 그리고 아기자기한 남녀노소 누구나 즐길 수 있는 선상낚시의 모든 걸 고스란히 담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첫 번째 시간, 너무나 아름다운 섬 백도 앞바다에 저희는 왔습니다. 자, 여기서 뜨거운 몸짓을 하는 열기라는 물고기와 한판 대접전을 첫 시간으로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전사들이 지금 열심히 전투에 임하고 있습니다. 안방에서 고스란히 편안하게 지켜만 봐주시기 바랍니다. 유보트 출발합니다.
선상낚시의 모든 것, 유쾌한 보트낚시 유보트에 오른 여러분 환영합니다.
아이고, 제가 좀 도와드릴까요? 이게 열기입니다.
나온다 나온다, 터진다 터진다. 이거 뭔 낚싯대 던지기가 겁나네 그냥. 여수 백도는 지금 물반 열기반. 김탁과 함께 뜨거운 열기 불볼락의 현장으로 가보실라오?
맞으면 대단히 기분 좋고 안 맞아도 이렇게 뻔뻔스럽게 웃고 넘어가는 일기와 조항예보 시간입니다. 먼저 한 이틀간 세차게 몰아치던 바람은 이제 서서히 잦아들고 있지만은 백도 앞바다는 여전히 높은 파도가 일렁이고 있다고 합니다. 이런 날씨에는 물고기들도 멀미 현상이 있어서 웬만하면 바깥 출입을 자제해달라는 백도 물고기 협회의 주의보 발령이 있었다고 알려져 왔습니다. 그러나 걱정 마십시오. 그러든가 말든가 저는 가서 열심히 낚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수온입니다. 수온은 십오 도 내외로 알려져 있습니다. 옷 한번 입어보지 않고 평생을 사는 물고기 입장에서는 좀 쌀쌀하겠다 하는 생각도 해보겠지만 제가 물고기가 아니어서 그 점은 잘 모르겠습니다. 다음은 풍속입니다. 북동풍에서 팔, 십이 미터 정도가 분다고 합니다. 간혹 돌풍 현상도 빚어진다고 하는데요. 이럴 때는 그저 우리가 선상 낚시를 하다 보니까 조금만 조심을 하면 낚시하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을 것 같습니다. 끝으로 물때입니다. 자, 다섯물입니다. 조금은 조류가 빠를 듯 하지만은 사실은 선장님의 노련한 솜씨를 믿고 가서 낚시를 한다면 조과에는 큰 차이가 없을 것 같습니다. 맞으면 기분 좋고 안 맞아도 뻔뻔스럽게 넘어가는 오늘의 일기와 조항예보 시간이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우리는 백도로 고고! 백도는 여수에서 한 시간 반을 달려가면 나오는 섬이죠. 남해안 열기 낚시는 동트기 전에 출발, 함께 배를 탄 모든 이들의 아이스박스가 그득그득 채워질 때쯤 항구로 들어온다네요.
남해 중부권 열기 낚시 오셔서 하시고 싶어도 이 채비법이나 이 장비를 어떻게 구입해야 될지 잘 몰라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 참 많으실 겁니다. 먼저 낚싯대는 한 삼 미터 정도 길이면 되는데 가이드가 있는 데보다는 가이드가 없이 낚싯대 몸통 안으로 원줄이 통과되는 인트라인대가 상당히 유리합니다. 삼 미터에서 삼 미터 이십, 삼 미터 육십 요 정도 낚싯대의 길이면 되겠고, 보통 릴은 전동릴을 쓰게 되겠습니다. 이건 쉽게 손쉽게 구입하시면 되겠는데, 그 다음은 중요한 것이 이 줄입니다. 줄도 아주 저렴한 가격으로 구입할 수 있는데 바늘이 평균 열 개 달렸습니다. 이 열 개 달린 바늘에 인조 미끼가 달려 있지만은 이런 크릴을 하나씩 달아주시고 밑에는 팔십 호 봉돌을 사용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여기에 바로 카드채비라고 하는 건데요. 다다익선! 열기는 군집성 어종이라 미끼가 많으면 많을수록 더 많이 잡힌다네요. 릴은 전동릴을 쓰는데 그래야 호흡이 맞아서 채비가 안 엉킨다고 합니다.
선상낚시에 칼자를 쥔 사람은 바로 선장님. 물속 사정 살펴 좋은 포인트에 배를 대고 배를 포인트에 고정시키는 게 바로 선장님의 임무죠. 어머? 근데 배가 떠들썩한데 벌써 한 건을 하셨나?
바닥에서 떠서 물었어. 나는 내려가면서 무네. 아야, 제법 있습니다. 저 유보트 첫수 이제 저도 올려봤습니다. 몇 마리인지는 모르겠는데 불타는 열기, 뜨거운 몸짓 제가 제압을 했습니다.
에이, 벌써 제압은 무슨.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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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취소 취소. 과연 백도입니다.
아이고, 이 정도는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우리 선장님 명당 짚으셨네?
이야, 몽땅그리를 했습니다. 자, 어떻게 해보십니까? 첫 스타트가 바늘이 아홉 개인데 아홉 마리가 다 걸렸습니다. 자, 스타트가 화려합니다. 앞방에서 쳐다보시니까 재미 좋으시죠? 자, 선상낚시의 재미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열기낚시 재미가 바로 이, 요런 데 있는 거죠?
예, 그렇죠.
대답은 잘하십니다.
아무나 할 수 있습니다. 초보자도.
아무나 한 대입니다.
낚시도 하고 관광도 하고 얼마나 좋습니까?
낚시도 하고 관광도 한 대입니다. 또 없어요?
아, 먹는 즐거움도 있지요.
아, 먹는 즐거움도 또 있답니다.
예, 예.
확실합니까?
예, 확실합니다.
확실하답니다. 그나저나 낚시하겠습니다.
아우, 이 양반들 들떴네 들떴어. 우리가 흔히 열기하는 게 바로 요 녀석 불볼락입니다. 불볼락은 회를 떠도 탕을 해도 맛있지만 소금구이가 또 일품이죠. 줄줄이 손맛 때문에 갯바위 낚시꾼들도 바짓가랑이 붙들려서 집에를 못 간다는 얘네가 바로 걔네랍니다. 주의보가 끝난 상황이라 배가 좀 흔들거리네요. 그래도 낚시 상황은 이상 뭐?
아이고, 또 큰 소리가 막 들립니다.
이거 봐요 이거.
제가 좀 도와드릴까요?
예.
이야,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예.
아, 무겁다. 그냥 무겁다. 자, 이거 요거 도와주면 다섯 마리는 제 겁니다.
예.
아유, 김탁 하여튼.
아, 바늘이 스무 개.
예, 예.
이야, 근데 저 빨간 고기는 뭡니까? 야, 뭐가 이리 이뻐?
제가 아마 열대어종 같습니다. 요즘 수온이 상승해서 열대어종이 아마 들어와서 사는 것 같습니다.
네. 아, 열대어종이, 아, 열대어종이, 저는 사실 저 고기의 이름 모릅니다.
예, 예.
또 어디도 가면 한번 찾아봐야겠는데요. 상당히 저런 고기가 올라온다는 거는 우리 바다가 더워지고 있다는 그런 얘기가 되겠죠.
예, 예.
어쨌든 축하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역시 여수 토박이 솜씨
<laughs>
대못납니다.
낚싯바늘 스무 개 전부 물었네요.
예, 예.
요번에도 제법 태웠습니다. 자, 두 번째 입수에 또 제가 복이 많습니다. 아,
김탁 씨도 폭 터졌네, 폭 터졌어. 김탁 씨 이럴 때일수록 릴렉스.
이럴 때 너무 빨리 올리면 떨어져 나가는 수가 있으니까 조금 천천히 끌어올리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아니 근데 뭔가 이상하네요, 김탁 씨.
걸린 거예요? 잠깐만.
교통정리를 해봅니다.
이란 채비가 엉키고 말았네요.
아, 힘이 들었어.
마음 좋은 녀석
됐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토박이 아저씨가 채비를 풀어주는데.
혈당 검사하겠습니다.
제대로 했습니다.
네.
에이그 누가 고기를 깨랬지 자기 손을 깨랬나요? 또 한편에서는 출조리 출조리 우리 김탁 씨가 이 광경을 놓칠 수 없지.
축하드린다고요.
감사합니다. 잠깐만, 이거 좀 더 되는 거냐?
아니 지금 빨래줄에 뭐 그 강원도 겨울에 가면은 그 황태 덕장이라고 아시죠?
스무 마리. 예. 연걸렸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마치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열기 외줄 낚시를 하면서 조과를 좀 더 확보를 하기 위한 방법 중에 하나가 이 봉돌이 바닥에 닿았을 때 우럭 낚시하고 거의 비슷합니다. 바닥에 닿는 느낌이 탁 왔을 때 한 오십 센티미터 정도, 즉 릴을 한 바퀴나 두 바퀴 정도만 딱 돌려준 상태에서 아주 느린 고패질, 그러다가 입질이 탁 오면은 또 그대로 가만 두면은 우럭 낚시는 한두 마리를 한 줄에 태운다고 보면은 열기 낚시는 열 마리, 스무 마리도 태울 수가 있으니까 가만히 내버려 두면은 전부 다 입질이 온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바닥에서 이 정도 올려줄 줄 아는 요령, 참을성을 가지고 올려줄 줄 아는 요령이 열기 낚시의 팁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선상 낚시는 부지런해야 먹고 사는 법. 어느 정도 조과를 올렸으면 다른 곳으로 옮겨야죠. 백도 주변엔 암초가 발달한 수중여가 많아서 그곳에 노니는 열기도 많고요. 백도는 또 이렇게 아름답습니다.
눈으로 확인을 해야 되고 난 절대 믿지 않는 스타일이에요.
예, 그렇습니다. 좋습니다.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서울 안 가본 사람이 이긴다니까요.
글쎄, 그러면
대결하면은. 우리 김 의원님도 안 해보셨잖아요. 안 해보신 사람이 이긴다는 얘기잖아요.
안 해봤으면 말을 마세요.
저는
말이 안
이 두 양반 얘기가 뭔가 하니
한다 그러고.
지금 누가 하실 거예요?
열기 낚시에 토박이는 바늘 스무 개도 적다.
직접 하실 거예요?
아, 저도 해도 되고, 또 저보다도 또 잘하는 사람도 있고 그러니까.
서른 개까지 달고 한다. 우리 김탁 씨는 또 안 봤으니 못 믿겠다.
내가 오늘 볼 때는
지금 그러고들 계시네요.
예.
저쪽에 계신 분이 제일 잘해.
예, 예.
그러면 저분을 삼십 개를 바늘 삼십 개 해가지고 내가 접어줘.
예.
스물다섯 마리까지. 내가 다섯 마리.
아닙니다. 스물다섯 개 하지 말고, 십 퍼센트.
아, 이렇게까지 양보를 하는데
스물일곱 개, 삼, 십 퍼센트.
십 퍼센트, 십 퍼센트 플러스 마이너스.
예, 예. 예, 예.
좋아. 나는 다섯 마리까지 했는데 세 마리 됐어요.
예, 예.
자, 그러면 저분을 상대로 삼십 개 반원에 스물일곱 마리까지 나오면은 제가 항복.
예. 예, 예.
졸지에 도전자 돼버린 터미네이터 아저씨.
여수 토박이들은 바늘 서른 개에 열기 스물일곱 여덟 마리는 거뜬하다니까 그러네. 그나저나 새우는 이렇게 등쪽을 끼워서 안 떨어지게 단단히 하고요.
어쨌든 스물일곱 마리가 한꺼번에 나올 수 있다 없다, 있다 없다, 할 수 있다 없다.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여수 토박이가 이길 것인가, 김탁 씨가 이길 것인가 지켜보겠습니다.
시작합니다. 남들은 삼십 개 가지고 안 되는데 말이에요.
슬슬 입질이 올 시간, 도전자가 입질을 느낀 것도 같은데요.
이건 아니네 진짜. 아이.
약속한 시간은 다가오고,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바늘이 하나둘 올라오고 있죠?
한 마리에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또 줄줄이 사탕. 그런데 처음 올라온 빈 바늘들이 이거 영 걸리네요.
스물한 마리가 올라왔습니다. 제가 하마터면 당할 뻔했는데 기분은 개인적으로 좋습니다. 스물한 마리가 올라왔으니까 스물다섯 마리 이상은 아직 못 채운 겁니다. 아직도 제가 유효합니다.
가만히 있어봐. 형님.
저 양반 여전히 큰 소리 치네.
토박이 도전자 체면이 말이 아니네요. 근데 어떻게 이 모든 게 바다 마음인걸?
어.
그래도 토박이들은 스무 마리는 기본. 도전엔 실패했지만 바다는 여전히 잔치 중입니다.
대한민국 초대 열기낚시 명인이 탄생했습니다. 뭐 이 정도면 로또 당첨된 기분이죠?
예.
근데 하루 낚시 나오시면은 이런 경우가 몇 번 정도 있습니까?
예. 어, 날씨가 좋아하고 많이 열기가 많이 필 때는요.
네.
하루 한 열 번 넘게 있습니다.
이런 경우가 뭐라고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예, 예.
일열 종대로 한번 세워보겠습니다. 세 마리, 네 마리,
다섯 마리, 여섯 개, 일곱 개, 여덟 개. 아주 계속 세어야겠네. 아홉 개, 열 개, 열하나, 열둘, 열셋, 열, 아이고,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바늘이 몇 개입니까?
스무 개.
그러면 하나가 또 빠졌네.
예. <laughs> 예, 예.
그렇죠? 아, 그러면 어디 갔을까요?
오다가 아마 떨어진 것 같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바늘 스무 개 열아홉 마리가 올라왔습니다. 이건 좀 너무 많이 올라오니까 뭐라고 얘기가 되질 않아요. 설명이 안 됩니다.
왜 설명이 안 돼요? 열기꽃이 핀 거죠.
화이팅!
못 잡은 사람은 화이팅 하지 마. 자, 나도 한번 찍어봅시다. 이거 뭐 체면이 말이 아닌데.
낚시꾼들이 왜 붉은 꽃이 피었네 열기가 폈네 하는지 이제 알겠네요.
요것도 열, 열기 맞습니까?
같이 같이.
아니, 열기 맞냐고요?
이번에 올라온 녀석들은 크기도 제법 큽니다.
예.
이게 바로 신발장 열기입니다.
이야, 대단하네 이거. 자, 포토샵. 와, 여기 봐봐요.
나버렸어.
아니, 나도 그랬어. 좀 해줘. 아유, 나는 사람 취급도 안 하나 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리.
오늘 김탁 씨는 고기 셈하러 왔나 봐요.
맨 위에 거 한 마리만 지금 불발됐네요. 기분 좋죠? 어. 자, 이게 열기입니다. 제가 볼 때는 저 역시도 이렇게 큰 열기는 처음 봅니다. 지금 대충 재봐도 이십오, 삼십 번 충분히 넘는, 삼십 원 충분히 넘는 그런 사이즈가 되겠는데, 이런 열기가 올라오고 이런 열기가 낚인다는 거는 낚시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대단히 기분 좋을 겁니다. 자, 다시 한번 구경시켜 드립니다.
아무튼 손들도 빠르셔. 언제 한상 차렸대요? 진짜 바다 맛을 아는 양반들, 오늘 낚은 열기만큼이나 푸짐한 차림이네요.
비빔회입니다.
김탁 씨, 여수 백도산 열기 맛이 어떤가요? 아유, 대답이 없어 그냥.
잠깐만. 좁으니까. 자.
모처럼 저도 이렇게 나와보니까 너무 좋습니다. 오늘 어땠습니까? 이 바다에 나오면은 마냥 어린애 같아지는 게 우리 살아가는 사람들 마음인 것 같습니다. 자, 첫 방송 조금 부족한 게 많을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이 선상낚시 유보트는 여러분 곁에서 여러분 안방까지 이 모든 바다를 전부 담아서 전달해주는 사명감으로 저는 앞으로 끊임없이 뛰겠습니다. 유보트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